네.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월덱스 2만 월덱스 25,600원에 20%예.
다시 한번 말씀 주세요. 월덱스 25,600원에 20%요.
20%. 예, 예.
월덱스라고 하는 이 기업은요, 지금 잘못하면은 역사적인 고점에 물릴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되게 비싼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싸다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좀 많은 게 뭐냐면 바로 코앞을 보게 되면 싼 것처럼 보이긴 해요.
네.
그러니까 지금 눈앞을 보게 되면은 그렇게 안 비싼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왜냐하면 얘가 지금 23,000원부터 29,000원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내가 25,000원에 산다라고 하면은 뭐 그런대로 좀 괜찮은 가격에 산 거 아닌가라고 착각을 하실 수 있는데 지금 주가가 이만큼이나 올라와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주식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현재를 보는 게 아니라 과거부터 현재까지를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만 보게 되면은 우리는 잘못해 생각을 해서 싸다라고 생각해버리는 경우들이 좀 많게 돼요. 그래서 나무와 숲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숲을 보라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고 캔들의 지금 어떤 현재 지점을 보는 것이 아니라 흐름을 봐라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지금 전체 흐름으로 본다면 월덱스는 지금 이 바닥에서부터 엄청나게 올라온 2,000원대부터 1,000원대 있던 종목이 지금 3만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거의 30배까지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올라온 자리에서 사셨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25,000원까지 올라온 이 자리가 지금 시청자님 뭐 반도체가 좋다고 하던데요.
예.
실적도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하던데요. 라고 하셨지만은 그렇게 생각해서 사셨겠지만 지금 시청자님이 알고 있는 내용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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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좋아져야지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알고 있는 내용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거예요.
네. 예, 예.
1,000원짜리가 26,000원까지 올라왔다고요. 이해가 되세요?
예.
그러니까 시청자님이 알고 있는 내용은 이미 끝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그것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인 겁니다. 그것 때문에 더 갑니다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걸 반드시 명심하시면 좋고요.
예, 예.
지금 어쨌든 이제 고가에 물렸기 때문에 고가 자리에서 우리가 대응을 할 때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게 반등이 나오면 빨리빨리 팔고 단기적인 관점, 그러니까 짧은 대응이 굉장히 중요해요. 고가 자리에서는요. 그래서 밑으로 밀리면 손절하는 것이 유리할 때가 많고요. 올라오면은 크게 욕심내는 것보다는 전고점 언저리에서 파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전고점이라고 할 만한 단계가 지금 점점 낮아지고 있거든요.
예.
이게 이제 힘이 빠지니까 점점 점점 빠지는 경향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꺾여 내려가게 된다면은 아마 시청자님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좀 오랫동안 많이 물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반등 나오면은 본전까지 반등이 나왔을 때 빨리 정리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만에 하나 본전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25,000원까지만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손실이 그렇게 크지 않아요.
예, 예.
그래서 25,000원까지 올라올 때 이 반도체 분위기가 조금 이렇게 심상치 않다, 별로 좋지 않다라는 것을 느낄 때는 빨리 빨리 매도를 해야 됩니다.
예.
근데 어쨌든 그런 분위기를 파악하시는 게 그렇게까지 수월하실 것 같진 않아요.
예.
뭐 분위기를 파악하는 게 수월하다면야 스스로 아마 잘할 거거든요. 근데 아마 제 생각엔 그러지 못하실 것 같아가지고 그 분위기를 지금 어떻게 파악을 해라라고 말씀드리기 좀 어렵고 그냥 25,000원쯤 됐을 때 거래량이 조금 발생이 되면서 올라오게 된다면, 거래량이라고 한다면 한 40만 주에서 50만 주 정도의 거래량이 발생되면서 25,000원까지 간다면은 조금 더 들고 가서 26,000원, 7,000원까지 가져가 보시면 되고요.
만약에 25,000원까지 올라오는데 거래량이 없다. 그럼 그냥 정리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밑으로 빠져내려갈 때는 손절 라인 타이트하게 잡아놓는 게 좋습니다. 23,000원 자리를 잡아놓고 그냥 손절했다가 아래쪽에 다시 들어가는 게 좋지만 시청자님은 그 월덱스 다시 들어가지 마세요. 이해가 되셨나요?
예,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짧게 대응을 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